근데 그것이 말이지, 예, 연장이 돼가지고 하룻밤에 말이요. 언제 가버렸는지 하룻밤을 잊어버리는 수가 있을 수도 있어. 어. 하룻밤이 내 생각에는 한 아홉 시나 열 시쯤 됐는, 됐다고 생각했는데 벌써 날이 새버렸거든. 분명히 자지도 안 했고, 어? 분명히 졸지도 안 했고, 어. 시간이 언제 그렇게 가버렸는지 그냥 뭐, 어? 일념이 직심 무량겁이야, 그냥 그대로. 어. 일념이 직심 무량겁이요, 구세 십세가 호상직이라. 그러니까 법성게 말하자면 참게 말이야. 일념이 직심 무량겁이요, 어? 구세 십세가 호상직이라. 긴 시간이 짧게 느껴질 수도 있고, 어? 참그야말로 짧은 시간이 길게 느껴질 수도 물론 많이 있지만은 말이지. 음. 에, 그 모든 게 이게 말하자면 이 사람 그 생각 차이거든. 이 공문이라고 하는 것은 음, 그 공문을 한번 투득하야사, 아, 공문을 투득하야사 이제 참 비로소 입문이야 그게. 예? 불법의 입문이라. 불법문에 들어가는 거야. 그 오늘, 오늘 신부님하고 얘기를 하는데 진신부가 말하기를 불교에는 에, 감사하는 게 따로 없느냐고 어, 이라다고 말하는. 그래서 뭐 누구 누가 누구한테 감사를 하느냐고. 그래. 아, 이럴 때면 아, 우리 가톨릭에서는 하나님한테 감사하는 게 있는데 에, 불교에서는 뭐 부처님한테 감사한다 그런 거 없느냐고.
부처는 뭐 내 마음이 바로 부처인데 직심이 시불인데 무슨 뭐 내 마음한테 감사하다고 자꾸 하겠느냐고. 그러니까 이제 카톨릭하고 어, 기독교하고 이제 불교하고는 말이지. 불교는 신심이고 거기는 신앙이기 때문에 예, 어떤 상대를 두기 때문에 그 상대의 힘에 의지해 가지고 참 뭐가 잘 됐다 싶어서 그래 감사합니다. 아? 이래 하지만은 우리 불교에서도 신앙심을 가지고 부처님한테 기도를 해서 성취했을 때 참 부처님 감사합니다 이래 할 수도 아니 있겠느냐고. 그러나 그건 불교의 본질은 아니라고. 음. 자기네들의 그 근본 그 저 신조가 아 제일 첫째 말하자면 저 음, 첫째가 청빈이고 청빈 청빈하게 살라. 둘째가 순결이고, 순결은 결혼하지 않고 사는 것이 순결이다 이거야. 어. 검소하게 사는 게 이제 말하자면 청빈이고, 어. 결혼하지 않고 사는 게 이제 그게 순결이고, 에, 셋째가 순종이라는 거라. 순종. 모든 게 하나님 뜻이다 이렇게 순종을 한다는 거라. 아, 그래서 그러건데 우리는 음, 제일 첫, 첫, 첫째가 공문으로 들어가는 것이 <laughs> 공, 공문득입이라고 하는 것이 예, 예, 불법의 제일 첫째 문이고, 둘째는 무상문이다. 일체 상이 없는 것이 예, 둘째 문이고, 아, 셋째는 갖다 무원문이다. 원이 없는 거. 아, 일체 원이 없는 거. 원이 없다는 것은 해탈해버렸기 때문에 원이 없다 이 말이야. 공무상 해탈문 그러기도 하고 공무상 무원문이라고도 한다. 그러니까 저 일주문은 공문이고, 어? 천왕문은 무상문이고 상이 없는 무상문이고, 그 후에는 해탈문이지. 해탈문이라고도 하고 그걸 무원문이라고도 하고 삼문이라 그래서 삼문청정이 어, 세 가지 문이 있다 이 말이야. 이래서 이 공문이라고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거고, 공문이 비로소 이제 불법의 입문이라 문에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라. 공문 속에서 도를 얻었는데, 그래서 이제 공문이라는 것을 막 절집안을 바로 공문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래. 절집안을 절집안의 대명사를 갖다 공문이라. 그 사람 어? 중도했습니다 하는 소리를 공문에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얘기도 한다 이 말이야.
여하 장년고추중과 너는 어찌 말이야 어? 고추 가운데 길이 윤회를 하느냐. 어? 괴로운 그 말이지 예? 예. 갈래 속에서 그렇게 윤회, 윤회를 하게 되느냐. 고추라는 게 이제 어? 윤회고추, 윤회하는 그 고추인데 에, 육취라고도 하지. 육취. 예? 지옥, 아귀, 축생, 인도, 천도, 수라 그 다 나가는 길이니까. 어? 지옥으로 나가기도 하고 천당으로 나가기도 하고 아귀로 나가기도 하고 아수라로 나가기도 하고 축생으로 나가기도 하고, 예? 또 이제 뭐, 뭐 인간으로 나가기도 하고 나아갈 취자지. 그런 갈래라 이 말이야. 육취 가운데서 그렇게 오르나리느냐. 삼계유여 급정륜 백천만급 영미진 그랬지? 삼계가 유여 급정륜이라 삼계가 말이지 욕계 색계 무색계 오르락 나르락 하는 것이 말이야. 지옥에 갔다가 천당에 갔다가 인간에 갔다가 축생에 갔다가 아귀에 갔다가 아수라에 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마치 두레박 두레박 물 푸는 것 같다 이 말이야. 두레박이 물 폈다가 또 올라갔다가 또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이런다 이 말이라. 아. 욕증 천재 정중유라가 일찍이 말이지 하늘 제석천왕의 그 마당에서 놀다가 야향염공와리자로다 또한 염라대왕의 냄비 속에서 또 버글버글 끓고 또, 또 생김을 또 받기도 하고 그런다 이 말이라. 왔다 갔다 한다 이 말이야. 여자 무시이래로 내가 무시이래로부터 자 스스로 자자를 갖다가 붙어 그래. 에? 자. 그 다음에 이르를 지자는 까지라기도 하고, 예. 자 부산, 지 서울, 응? 자 서울, 지 부산 이렇게 이제 자와 지는 말이지. 자라는 것은 붙어, 지는 까지. 그러니까 네가 무시이래로 붙어 지우 금생, 금생까지, 지자는 까지. 어. 무시이래로부터 어? 금생까지, 금생에 이르도록 그 말이야. 무시이래는 그러니까 아마 어? 몇 백천만 급 전부터 어? 오늘까지 그 말이야. 금생까지. 배가 갑진하고 각을 등지고 진해 합해서, 각을 등지고 진해 합해서. 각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보는 자성짜리가 각인데, 예?
본원 자성자리가 내 마음의 본래 청정한 자리가 각인데, 예. 그 각자리를 갖다가, 각이라는 건 부처 아니가. 각이 바로 불이거든. 그 본원 자성불, 자성불 그 본 마음 본래 자성불도 이것을 갖다가 등져버리고, 어. 그러니까 공문 속에 있는 그 온 부처님 자리를 갖다가 등지고, 내 마음 자리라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등져버릴 수밖에 없었다 이 말이라. 어. 내가 늘 저 저 저 저 저 니째 마누라 얘기 많이 했지, 그지? 그 니째 마누라, 니째 마누라, 본 마누라가 말하자면, 이? 말하자면 각이거든. 본 마누라가 내 본 마음자리라 이 말이야. 그 마음자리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니째 마누라는 돈 재산이니까 거기에 막 욕심을 많이 내고, 어? 셋째 마누라는 권속들과 같기 때문에 에, 그것도 애착을 갖게 되고, 어? 두, 두, 둘째 마누라는 이 몸뚱이 같기 때문에 몸뚱이를 가꾸려고 애를 쓰고, 어? 본마음자리는, 에, 에, 본마누라는 본마음자리와 같아 눈에 안 보이니까 막 있는 대로 괄시를 해버리거든. 만날 그저 그러니까 찢이고 볶고 그저 했든지, 에? 에, 쥐 뜯고 어쨌든지 마음자리가 뭐 엉망진창으로 그냥 만들어도 표 안 나니까, 아, 그 본마누라는 그냥 막 그저 했든지 지 받고 두드려 패고, 그래가지고 본마누라가 그냥 엉망진창으로 돼버려. 예? 각을 배반해버리고 본마누라를 배반해버리고 진에 합해서 그냥 니째 마누라만 그냥 혹탁해가지고 그 말이지. 예. 거기에 그냥 합작쿵이가 돼가지고 말이지. 실제 니째한테만 합작쿵이가 돼가지고, 예? 육근 육진에 그냥 합, 합작이 돼가지고 말이지. 타락 우치하여 우치한 경계에 타락해서 전도몽상 속에 빠져가지고 그 말이지. 예. 전도몽상, 그러니까 원리 전도몽상이면 그 전도몽상 우치를 갖다가, 예, 벗어난다 이 말이지. 예. 전도몽상이니까 예, 디비쪼아 된다. 엎어지고 자빠지고 정신 못 차리는 것이 그게 이제 진에 합한 것이거든. 육근 육진에 합했다 이 말이야. 그게 타락 우치지. 그게 우치에 타락한 것이지. 항조중하가야 항상 말이지 많은 악을 지어서 나쁜 일을 지어가지고 좋지 못한 일을 갖다가 십악을 지었지. 그러니까 어? 십악 살생, 도적질, 음행, 이렇게 살동, 살생중재, 금일참, 두도중재, 사음중재, 망어, 기어, 양설, 악고, 어? 그래 이제 말하자면 탐진치, 어? 그게 이제 말하자면 십악이지. 십악업을 갖다가 지어서 십악업을 지었으니까 지옥, 아귀, 축생, 삼두의 고수레바퀴에, 에? 자꾸 그만 돌아갈 수밖에 없는 거지. 그로 어? 고륜으로 들어갔으며 불수 재선이 치임 사생지여 배로다. 모든 선을 닦지 아니해서, 모든 선이라는 게 십선이요. 십악을 반대하면 십선이잖아. 아, 살생하지 아니하고 자비심을 갖고, 투도하지 아니하고 복덕을 짓고, 어? 사음 간음을 하지 아니하고 말하자면 청정행을 지키고, 망언을 하지 아니하고 항상 말하자면 믿음을 갖고 신뢰를 지키고, 어? 망언을 하지 아니하고 항상 말하자면 지혜를 가꾸고, 그래 이제 말하자면은 에? 탐욕심을 갖지 아니하고 말이지, 에? 항상 말하자면 보시행을 응? 지키고 말이지. 예. 진애심을 지키지 않 진심, 진심을 내지 말고 항상 남에게 즐거움을 주고 자기 마음도 즐겁게 갖고, 어? 어리석은 마음 갖지 아니하고 항상 밝고 명랑하고 말이지, 에? 기쁘고 즐거운 마음을 갖게 만들고, 어? 이러면 십선이요 그게. 그거 반대하면 <laughs> 십선이고 반대 엎어놓으면 십악이고 그래. 중악하고 어, 재선하고, 에? 중악하고 재선하고 갖고 반대다 그 말이라. 음. 십악, 십선 그걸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 모든 선을 닦지 아니했으니까 사생의 업해에 들어갈 수밖에. 에? 침사생지업해로다. 사생의 업바다에 잠김이로다. 사생, 태로 낳고 알로 낳고 습기로 낳고 화에서 낳고, 어? 태로 낳는 중생, 알로 낳는 중생, 습기로 낳는 중생, 어? 화에서 낳는 중생, 이 네 가지가 이제 보통이야. 어? 보통 이게 사생이라 그래. 태란습화 사생이라 그래. 어. 태란습화 사생, 태생은 말이야 애착이 많아가지고 신랑 태생으로 태어난단다. 애착. 응? 애착심이 많아가지고 신랑 지엠이 창자 붙잡고, 응? 막 앙 하고 나온다고잖아. 지엠이 창자 붙잡고 나온다고. 어? 이 지엠이 창자를 붙잡고 나왔기 때문에 그 애착이 말도 말도 못하는 거라. 어? 그러니까 막 자식이 잘못되면 지금만 말이지 창자가 끊어지는 것 같이 그냥, 응? 그렇게 막 아주 그냥 막, 막, 막 애절해 죽, 죽는 거라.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낫다 이거야 말하자면. 자식보담도 자식 죽는 거 꼴을 못 본다 이거야 말하자면. 지금 뭐, 어, 지가 아버지는 뭐, 뭐 별거 아닌데, 어, 지가 아버지는 뭐 그냥 어, 어쩌다 덤벙대고 치 아프는데, 에, 지금만은 창자를 붙잡고 나왔기 때문에 그게 태, 탯줄이거든.
이 지금마하고 아 자식하고는 태가 같이 붙었잖아 이렇게. 예? 그 배꼽이 뭔 동 알아? 그 배꼽이 그게 태줄이다 이렇게. 지금마 배꼽하고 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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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배꼽하고 이렇게 붙었단다 그게. 예? 그래 그 아 날 때는 가시기를 단단히 준비해가 있다가 딱 꺼내야 된단다. 그 잘못 끊어가지고 너무 길게 끊어놓으면 말이야 배꼽이 그냥, 예? 톡 부러지. <laughs> 그, 그런 배꼽도 나오고 너무 짧게 끊어놓으면 배꼽이 쏙 들어가가지고 말이지 뭐 또 배가 잘 아프기도 하고 그렇단다. 아, 그 가시기가 없을 적에는 할 수 없지만 입으로라도 그냥 쭉 꺼내야 된다 카대. 아, 그 탯줄이 그렇게 같이 해서 창자를 붙잡고 나왔다 소리가 그거야. 애착이만 해가지고 태생이 되고, 어. 난생, 난생, 그 다음에 알이거든. 알로 낳는 중생들은 말이지, 애착도 물론 없는 건 아니지만은, 애착도 물론 다 있겠지만, 애착을 겸해가지고, 어, 그 난생은 말이지, 아주 그 독립하는 말이지, 요렇게, 예, 나만 하는 말이지, 예, 그런 말하자면 이기심이 아주 뭉쳐있단다. 아, 난생들이. 음. 습생들은 말이지, 예? 그 말하자면 저, 예, 잘 부동하면서, 부동하면서도 그 저 뭐야 습생들은 이 우유부단한, 음, 이런 성격들을 가지고 있대. 그놈 목이 달라 했더니 훅 불어 쫓아버리도 또 기두르고 쫓아버도 또 기두르고, 어? 파리도 그러거든. 쫓으면 또 와서 달라보고 <laughs> 쫓아버리면 또 달려와보고, 어? 예, 아주 그 우유부단하거든 그게. 예. 그게 다 습기에서 나서 그래. 예. 화생이라는 것은 귀신 같은 거, 어, 또 저 매미 같은 거, 군빙이가 매미 되는 그것도 화생이란다. 근데 화생은 말이야, 화생은 태란 습 세 가지를 다 겸해가지고 있어. 습생은 태생, 난생을 또 겸해가지고 있고, 난생은 역시 태생도 겸해가지고 있단다. 제일 약한 것이 태생이래. 화생이 제일 강해. 태란, 습화, 사생이야. 근데 그 말고도 이제 태란, 습화, 사생 말고도 어? 유색, 무색, 에? 유색, 무색이 있고, 유상, 무상이 있고, 어? 어, 아, 유색, 무색, 비유색, 비무색, 유상, 무상, 비유상, 비무상 이렇게 있지. 예. 그 여덟 가지가 더 있기 때문에 태란, 습화까지 하면 십이유생이잖아. 열두 가지가 있거든. 어.
비무상중생이라 하는 것이 생각이 없지 아니했다. 원수 갚을 생각이 없지 아니했다. 태생이면서 역시 비무상중생이 있거든. 예. 지금마 지갑지 원수 갚기 위해 가지고 말이지. 지금마 지갑에 앞에서 탁 죽어버리는 거. 어. 그런 게 비무상중생이라 그랬어. 태생이면서 비무상중생이라 그랬어. 어. 비유상중생이라 하는 것은 말이야. 저 해파리 같은 게 비유상중생이란다. 저 또 저 나나리 같은 거. 나나리 같은 벌거지가 말이야. 나 닮아 나 닮아 나 닮아 나 닮아 나 닮아 자꾸 나 닮아 하면은 그게 닮는다네. 그게 돼버린다네. 생각이 있지 아니했는데 그렇게 돼버린단다. 공산주의 세뇌교육 받으면 그 비유상중생이 돼버려. 예. 절대 내가 막 백 번 죽어도 공산주의는 안 되겠다고 마음 먹었는데도 공산세계에 들어가가지고 신랑 말이야 세뇌교육 받다가 보면 그만 공산주의자가 돼버려. 그게 비유상중생이라. 본래 생각이 있지 아니했는데 그렇게 돼버리는 게 비유상중생이야. 어. 오래되면 그렇게 되거든 저절로. 어. 본래 생각이 없지, 에, 있지 아니했는데 돼버렸다 이 말이야. 비유상. 생각이 있지 않다 이 말이야. 예, 있지 않았는데 그렇게 되어버리는 게 비유상 중생.